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종현 팀장입니다. 그랜저 GN7 하이브리드 정숙성의 끝판왕이죠. 네, 거기다가 캘리그래피 등급에 기억하시는 형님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저번 주에 화이트 색깔의 실내 투톤 정말 찾기 어렵거든요. 그 어려운 걸 또 해냈습니다. 거기에 하이브리드예요. 이 정도면 끝났다라고 생각 들고요. 1인 신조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정도까지만 얘기했어도 형님들은 벌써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서론이 너무 길면 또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종현 팀장입니다. 금요일 이 차량 고민하는 순간 늦고요. 또 후회하게 되실 겁니다. 와이프한테 결제를 또는 재가를 받으시면 벌써 늦었다라고 말씀을 올립니다. 제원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2023년 3월달 등록됐고요. 88,000km, 88,135km 주행했는데 엔진 미션에 대해서 신차 보증이 남아져 있고요. 하이브리드 부품에 대해서는 10년 20만 킬로까지 보증이 남아져 있습니다. 지금 성능 기록부 이렇게 올려드리는데 외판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에 용도 이력 없고요. 1인 신조 차량. 근데 요까지는 그래 그렇다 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내 베이지 투톤, 이 GN7에서 뭐 브라운 시트 이런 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실내 베이지 투톤 차량은 정말로 찾기가 힘들고요. 거기다가 캘리그래피 등급이라 그러면 형님들 더 찾기 힘듭니다. 이 정도까지 얘기했으면 지금 전화 바로 주셔서 바로바로 선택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주행 다 해봤고요. 네, 제가 다 점검을 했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인은 다 했기 때문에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제가 일주일에 비대면 탁송 거래만 3대 정도 나가는데요. 진짜로 형님들 이런 차량들은 걱정 없이 정말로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받으시고 지금 사진들 올라가잖아요. 네, 엄청나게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믿고 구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앞에서부터 설명을 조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을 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그랜저가 신형으로 나오면서 그릴 부분이 겁나 길게 빠졌어요. 그러면서 차량도 더 커 보이고 웅장해 보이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여기 카메라 밑에 반사판 보이시죠? 이것만 보셔도 반자율, 긴급제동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요. 이쪽에 헤드라이트 부분도 깔끔합니다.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보닛 상태를 보게 되면은 뭐 광택이 오늘 끝내서 깔끔해요. 하지만 전면부에는요, 돌팀이라든지 스톤 칩 미세하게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있다는 거를 저는 꼭 고지를 하겠습니다. 왜냐? 전면부이기 때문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 올릴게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보면은 한 30에서 40% 정도 남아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은 보시더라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보여드리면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따로 없어요. 진짜 외판 상태 너무나 좋고요. 썬팅 상태 이런 거 좋고, 이제 앞에 제가 항상 이런 거 보여드릴 때마다 보여드리는데, 형님들 다 아침에 출근할 때 또는 퇴근할 때 만약에 스트레스가 있다, 차에 타시는 순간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안쪽에 다 ambient light 들어가면서 이 실내 투톤 감성은요, 형님들 정말로 어디서도 찾기가 힘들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요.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상태 보여드리면요, 휠 상태 굉장히 좋죠. 그냥 사실적으로 말씀 올리고, 뒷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70% 이상 굉장히 보수적으로 제가 말씀을 올리기 때문에 형님들이 그렇게 좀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엉덩이 부분이 정말로 너무나 이쁜 그런 녀석입니다. 밑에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괜찮아요. 정말로 이거는 너무 이쁘다 라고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있으니까요, 이렇게 누르시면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 공간 자체, 이 트렁크 용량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걱정 없이 짐을 실으시더라도 많이 부족하지는 않으실 거라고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요, 뒷텐다 부분도 나쁘지 않죠. 오늘 광택이 끝났으니까 너무나 깔끔한 상태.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뭐 앞에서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금일의 하이라이트, 미쳤습니다. 실내 투톤 너무나 화사한 모습. 시트 상태 보십시오. 이 정도입니다, 형님들. 거의 뭐 사용을 하지 않으셨는지 너무나 깔끔하고요. 이 조화가 너무 좋아요. 이 색깔의 조화. 내 차를 조금 더 고급스럽게 딱 이렇게요. 술 먹고 대리를 불렀을 때 이 보여주는 게 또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들. 딱 탔을 때 이런 느낌. 그냥 이런 게 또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집을 살고, 또는 좋은 차를 타고, 아니면 남들보다 조금 다른 차를 원하는 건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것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요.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제 눈에는 보이진 않아요. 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깔끔하고요. 앞 펜더 부분도 따로 고지사항이 없습니다. 휠 상태도 고지사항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차량은 제가 뭐라고 설명을 드릴 게 없습니다. 정숙성 좋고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차량에 1인 신조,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남아져 있고요. 실내 베이지 투톤, 이거면 끝났다. 거기다가 가격도 뭐 제가 앞에 다 고지해 드렸고, 예, 외판 교환도 하나도 없고, 그냥 뭐 삼박자가 다 딱딱딱딱 맞는 그런 녀석이지 않을까라고 사료가 되는데요. 아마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 저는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누르면 이게 소리가 나야 됩니다. 아, 이거 안 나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나 정숙하고요. 그냥 이거 손을 올리고 있어도 너무나 좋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 앞쪽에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형님들, 이런 부분들 시인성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88,138km 주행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고 최고 기온은 17도예요.
후측방 모니터 옵션 캘리그래피니까 당연히 들어가져 있다는 걸 말씀 올리고요.
지금 설치를 누르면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바로 시작하며 시동 끈 후 설치를 누르면 시동 종료 후 업데이트 시작합니다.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져 있는데 전 세대에서 나온 헤드업 디스플레이보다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훨씬 더 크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요.
업데이트는 약 10분 동안 진행됩니다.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 좋고, 이런 거 있잖아요 형님들. ambient light 쫙 들어가면서 도어까지 들어가는 이 느낌, 이게 정말 밤에 되게 이쁘거든요. 그리고 도어 트림 부분 투톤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좋은 녀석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으면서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죠. 사실적으로 형님들한테 말씀 올리고요. 요 밑에 쪽에 보게 되면 이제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핸들 열선은 요 가운데 쪽에 있으니까 위치 파악을 형님들 꼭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차량키 2개, 카드키까지 총 3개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꼭 형님께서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핸들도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여기 투톤 쫙 이런 느낌인데, 아, 그냥 이런 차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운전자 보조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다른 것보다도 지금 뭐 전동 트렁크, 네, 그 차체 제어 장치, 네, 그리고 이거는 저거예요. 그 방전됐을 때 누르면은 아마 그 시동을 걸 수 있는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하, 진짜 기가 막힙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요. 아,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는 요 위로 꽂으시면 된다라는 거 제가 말씀 올리고요. 위에 빌트인 캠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 드릴게요. 형님들, 이거는 진짜 물건입니다. 아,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